여기에 그 어, 어머니하고 이렇게 며느리가 앉아가지고 남편 시신이 아마 이쯤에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그 아이가 자기보다 키가 큰 그 아버지 어, 그 지게를 가지고 와서 아버지 시신 찾으러 온 건데요. 이거는 이제 구례 이야기에서 영감받아갖고 어, 자기 아버지를 지목을 해가지고 저, 저 사람이 우리 아버지 해갖고 죽었는데 시신을 자기 초등학교에서 총살을 당했다고. 그래서 시신을 못 찾고 이제 아버지 죄책감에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기 발은 제 발이고요. 우리 아들이 금방 알아맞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 지금 현재 이순신 광장이 아마 이쯤 될 겁니다.
현재는 그 노타리로 되어 있는데, 여기 그 제가 그림을 많이 이제 그리다 보니까 어 밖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매립을 해가지고 넓혀갔거든요. 근데 그 흔적을 그 찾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어 그 얼음 공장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바다 어 근처에 있는데 그 얼음 공장, 공장의 건물 흔적이 반쪽이 남아있는데 지금도 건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늠해보면 아마 그 이 라인이 얼음 공장이 이쯤에 있거든요. 그러면 그 라인이 딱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소녀가 그 그냥 이렇게 뭐 여순 위에서 이렇게 받쳐졌는데, 이렇게 다음 그림은 지금 상상이 된 게 이 소녀가, 근데 이거는 요즘 그림들은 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그 소설 속의 어떤 상상을 해가지고 어, 이 소녀가 어, 자기를 미워했던 그 어떤 집이 불이 타갖고 신나서 다른 사람들 다 막 불행에 빠졌는데 얘 혼자 춤추고 다니고 있는 장면 한번 그려보려고요. 그건 너무 좀 <laughs> 슬프게 느껴져서 그걸 한번 해보려고요. 제 그 제자거든요. 근데 너무 천진난만해가지고 그 항상 웃는 얼굴이에요. 그래서 아마 걔를 모델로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이제 그 저는 동백을 꽃을 일부러 안 그립니다. 너무 작가들이 동백을 많이 그려먹어서 저는 그냥 꽃을 빼고 꽃 없는 동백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같은 의미에서 아, 그러니까 부모 잃은 아이가 이제 뭐 동다리, 그러니까 동백, 동박새가 저기 동료가 되는 그런 걸 해봤습니다. 이름을 순이로 지었습니다. 얘는 여자 주인공. 당시 흔했던. 그 다음에 순이, 어, 제주 순이하고도 좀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남자는 영수. 당시는 영수더라고요. 우리 세대는 영이 뭐, 네, 철수인데, 그죠? 네. 여기는 이제 순천읍사무소, 저는 그 파이브 아이디어스 사진에 배경을 좀 씁니다. 그러니까 그 사진에 보면 여기 기관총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얘는 지금 순천이 사범대학교여가지고 교육의 도시여서 당시도 교원노조가 굉장히 강했더라고요. 근데 이 학생이 선생님한테 시집을 받아서 이제 읽어가는 시집을 읽고 돌려주려고 했는데 여기 잡혀갔다더라 해서 갔다가 못 찾고 나오는 장면. 이제 뭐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때 돌아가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한번 해봤습니다. 얘는 중학생인데 저희 어, 학원 미술학원 모델, 중학생입니다. 제가 모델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공간 봄이라는 그 전주에 있는 일제 가옥이더라고요. 적산가옥인데요. 그림하고 이렇게 좀 맞아떨어져서 이제 여기서 상정한 거는 조금 이런 집안에 사는 사람이 좀 부유한 집안에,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저 지도부 정도 되는 아버지가 산으로 가는 장면, 그거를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딸의 입장에서 어, 보는 관점으로 아버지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예, 이거는 어, 이제 여기는 또 구례, 어, 저기 하동에 있는 그 다원인데 이것도 일제 건물이라 이제 이런 게 좀 연결이 돼서 어, 그 먼저 건물이 딱 보이면 어, 작품이 연상이 딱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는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 아, 그 부라고 해서 어, 부인의 입장에서 남편을 보내는 어, 그런 저기하고 같은 건물인데요. 건물이 너무 재밌어서 해봤습니다. 네, 아마 보내고 나면 거의 돌아올 수 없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가족이 더 고초를 많이 겪더라고요. 아, 이제 이 가족들도 고초를 무지 겪었지 않았을까. 이거는 이제 불가살이 이렇게 세 개가 연작인데요. 이걸 앞으로 계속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쩌면 이제 이 아이의 모습이 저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여순에서 지금 혼자 진짜 전봇대하고 싸우는 느낌. 이제 이 이야기에서 실제 주인공이 있습니다. 저한테 그림을 배우는 어르신인데 당시 그림을 너무 잘 그려갖고 선생님이 그림을 붙여놓은 어, 학교에다 그리고 경배할 정도로, 야 니들 경배해 그림에, 그 정도로 잘 그렸는데 집이 이렇게 홀라당 타버립니다. 실제로 보면 그 진짜 이 정도로 완전히 폐허가 됩니다. 여기가 진단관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분이 학교를 못 다니게 되고 집이 다 타버려서 하는 일은 쇳덩이를 이렇게 어, 끄집어내서 그걸로 생활을 영위합니다. 팔고. 근데 얘는 이제 목적이 다릅니다. 자기 집을 부신 어떤 그 괴물, 그걸 이제 불가사리라고 생각했는데 걔를 잡기 위해서 얘 먹이로 사용합니다. 이걸. 그래서 함정을 놓고 얘를 잡아서 내, 내 꿈을 파괴한 놈을 내가 죽여버리겠다. 그런 의미로. 근데 이제 내용상 이것을 누나가 계속 팔아버립니다. 얘가 모아놓으면 누나가 몰래 팔고, 누나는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얘가 드디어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싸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거는 어쩌면 이제 제가 여수의 희망을 좀 담아봤고요. 그러니까 여-, 지금 이 상황까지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저런 행위들이 결국, 어, 재, 재건의 어떤 그런 힘을 주지 않았을까? 이 아이가 강박 아니면 약간 그 정신착란에 걸렸는데 이런 행동들이 분명히 아마 있지 않았을까? 제가 들었어도 몇몇 사람들이 얼치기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신이 좀 나가거나 그런 충격들로 좀 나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기도 그 재밌게도 이 아이도 저희 학원의 학생인데 그 어르신도 저희 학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둘이 만나서 여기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좀 재밌었고요. 그, 어, 실제 모델과 어, 그림 속의 모델이 만나갖고 어, 예, 사진도 찍고요. 이거는 이제 오동도, 대부분 오동도, 저도 서른 넘어서 겨우 오동도가 학살현지 안, 안 써있고 안 알려주니까. 그리고 오동도에 대한 기록이 많지 않습니다. 가려진다 보니까 여수의 시에서도 좀 가리고 싶은, 근데 아주 학살도 많이 일어났고 인간 사냥도 저기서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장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수장을 하면 저쪽 그 동백골이라는 데로 끌려가고요. 만약에 우리 집에 누군가 사라졌다 하면 야, 너 저 동백골 가봐, 있을 거야. 그럼 가보면 거기 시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모를 잃은, 이거는 이제 그 약간 어, 공부를 하지 못한 아이에 대한 그 공부에 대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당시 아이들이 이제 그 어르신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그 공부를 못하고 그래서 좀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림이 많지 않은데 전체적으로 조합을 보면 그 여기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딱 떨어져가지고 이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예, 되게 좋아하는 부분이고, 이제 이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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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조각을 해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예, 예. 이거는 이제 그 군대 생각이 나서 군에서 이등병 때 엄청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딱 자유시간은 딱 잘 때, 자, 잘 때는 누구도 나를 괴롭히지 못하니까 그런 생각으로 버텨왔는데 당시 아마 아이들이 그러지 않았을까. 꿈에서라도 행복해져라. 그런 의미로. 그러니까 실상은 너무 힘들고 그런데 꿈에서 너무 행복하게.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 동백은 그리지 않고요. 이런 여수에 이제 구절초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섬에.
네.
그래서 구절초하고 갈매기를 그려보려고요.
네.
여수하면 갈매기거든요.
네.
그래서 동백 구조를 좀 깨려고요. 제, 동백은 제주한테 주고 여수는 동백 그만 우려먹자. 너무 많이 우려먹어요.
이것도 이제 비슷한 시리즈로 밤에 해서 뭐 그런 건데, 그러니까 부모 잃은 아이들의 좀 외로움 이런 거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하나하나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딱 떨어져서 이 공간이 너무 좋아요. 그냥 잘 그림 뭐 어째 잘 그렸고 못 그렸고 떠나서 그냥 앞으로 이제 그 여수 그림들을 이런 식으로 조금 그 문학하고 어 이렇게 해갖고 소설 형식으로.